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동차 쉽게 알려주는 형 제레미킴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어, 여러분 이제 좀 있으면 여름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이제 에어컨 사용할 때 에어컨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나면은 상당히 불쾌하니까 에어컨 냄새 어떻게 돈 안 들이고 쉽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 팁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에어컨에서 일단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는 원인은, 자, 일, 한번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에어컨을 에어컨을 틀면은 이쪽 에어 벤트를 통해서 공기가, 차가운 공기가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에어컨 냄새를 만드는 주범은 이 에어컨 안쪽에 어, evaporator라든가 에어가 통하는 통로에 습기가 차가지고 그게 잘 건조가 안 되고 곰팡이가 생기면 그게 이제 에어컨의 냄새를 안 좋게 하는 주 원인입니다. 그래서 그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하려면 이 에어컨 내부 시스템이 잘 이제 환기가 돼가지고 건조가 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팁이, 일단 자동차 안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조작 버튼을 보면은 어, 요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이거를 이 버튼을 이렇게 켜게 되면 바깥 공기가 안으로 안 들어오고 내부 공기만 순환시킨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모드로 계속 사용을 하게 되면 바깥 공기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에어컨 에어가 나오는 통로에 곰팡이가 더 쉽게 생길 수 있는 어, 환경이 됩니다. 왜냐면 공기가 순환 안 되고 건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에어컨을 사용하시고 주차를 할 때 꼭 이 모드, 바깥 공기가 들어올 수 있는 모드로 설정을 하고 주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모드는 일반적으로 사용을 할 때 바깥 공기가 항상 들어오게 하면 좋아요. 근데 아주 더운 여름날 바깥이 뜨거울 때 내부 순환으로 하고 에어컨을 최고로 틀게 되면 내부 온도를 빨리 낮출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그럴 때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는 바깥 공기를 들어오게 하고 사용을 하고, 또 주차를 할 때 항상 바깥 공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해놓은 상태에서 주차를 하는 게 곰팡이를 덜 생기게 해서 냄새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를 한번 볼까요? 이 차는 역시 아까와 마찬가지로 내부 공기, 외부 공기를 조절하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모양이 약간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 차는 어, 요 버튼이에요. 이 버튼으로 지금 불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은 상태가 바깥 공기를 들어오게 하는 모드이고, 그리고 이거는 오토, 자동으로 바깥 공기를 유입하거나 아니면 막거나 그걸 자동으로 해주는 모드이고, 이 모드가 외부 공기가 안 들어오는 상태예요. 근데 이 상태로 항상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에어컨 안쪽에 공기 순환이 잘 안 돼서 어, 습기가 차고 곰팡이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에어컨에서 악취가 나는 어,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항상 바깥 공기가 들어오는 이 모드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어, 에어컨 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를 보시면 바깥 공기를 들어오게 하는 어, 버튼이 아니라 이젠 리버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이쪽으로 밀게 되면은 현재 이 모드가 바깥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모드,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밀게 되면 여기는 이 내부 공기만 순환시키는 모드입니다. 지금 알려드린 방법처럼 외부 공기를 순환을 어, 시키는 모드로 놓고 이제 자동차를 주차를 하거나 아니면 꼭 필요한 순간이 아니면 외부 공기를 항상 들어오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에어컨 어, 악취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미 에어컨 냄새가 안 좋다 그러면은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고, 그리고 어 이제 자동차 용품점 가면 뭐 이런 식으로 에어컨 냄새를 줄여주는 스프레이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를 에어 벤트에 사용을 하면 어, 악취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Coke and Patron, Tron, Coke and Patron. I've been drinking, I'm driving while texting and speeding. I swear that I ain't going home. If you're on my phone and won't leave me alone, I'm like Steve, I'm like Coke and Patron. I'm